두 싸움소. 자, 먼저 들어가기 자존심 상하나요? 경기 시작합니다. 오늘의 제7경기 홍소 다물과 청소 가야왕도가 힘차게 머리를 맞대보겠습니다. 상체 흔들면서 서로 간에 인사 나눠보는 가야왕도 다물. 기세 좋은 모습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초반 기세 싸움에서 밀리지 않기 위해서 사정없이 흔들어주는 가야왕도 다물. 체중 100kg 넘는 두 싸움소. 경기 시작과 동시에 후끈 달아오릅니다. 밀어봤는데요. 다물 받아칩니다. 가야왕도. 경기 초반 싸움 치열하게 펼치고 있는 두 싸움소. 자, 오늘 날씨가 후덥지근합니다. 그 날씨를 있게끔 만들어주는 가야왕도 다물. 자, 인사 나눠보고 서로를 바라보면서 호흡을 정리하는 모습. 상대의 힘을 피부로 느꼈을 겁니다. 6살의 동갑내기. 자, 조금 생각을 가지는 두 싸움소. 자, 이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구나. 이제 먼저 공격을 할지 때를 기다릴지 고민하는 두 싸움소. 먼저 밀어봤습니다. 가야왕도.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받아주고 있는 다물. 상대의 힘을 받기 때문에 쉬운 상대는 아니라는 것을 느꼈을 것이고요. 경기 템포 조절합니다. 두 싸움소. 밀치기 자세. 조금 더 모래판 중앙에 서 있습니다. 다물. 서두르지 않습니다. 자, 승률이 높은 싸움소들의 맞대결. 침착한 모습으로 경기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 중앙에서 밀치기로 힘겨루기.
상대를 어느 정도 인정해 보나요? 한우의 다물, 흑우의 가야왕도. 자, 만만치 않다고 느꼈는데 체력 조절합니다. 가야왕도 다물. 경기 후반부까지 충분히 거뜬히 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기장에서 울려 퍼지는 응원의 목소리, 조교사분들의 독려를 듣고 상대에게 눈을 떼지 않고 경기를 진행하는 두 싸움소. 자, 집중하고 있겠죠. 힘을 주고 밀치기, 바깥쪽으로 밀어보는데요. 가야왕도 조금 밀려난 모습 다물. 자리 바꿔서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홍소 다물. 1라운드 경기 시간 4분 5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다시 중앙을 자리 잡습니다. 가야왕도. 바깥쪽에 있지만 크게 벗어나지는 않고 어느 정도 가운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물. 이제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나요? 두 싸움소 침착하면서도 힘을 줄 때는 확실하게 주고 있습니다. 승부를 볼 때는 볼 줄 아는 가야왕도 다물. 상대를 바라보면서 시간을 흘려보내고 경기 시간은 5분을 지났습니다. 라운드는 2라운드입니다. 자, 힘을 아끼는 양측 싸움소. 두 싸움소 중에 어떤 싸움소가 먼저 움직일지 모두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가야왕도와 다물. 바깥쪽으로 밀어내려는데요. 옆을 바라봤습니다. 다물. 그리고 밀치기 자세. 힘을 주고 상대를 밀어내려는 두 싸움소인데요. 여기서 다시 멈추고 밀치기 자세.
화끈한 공방전을 보여주는 양측 싸움소. 먼저 공격을 시도해봤던 청소 가야왕도 그 공격을 받아치면서 옆치기로 반격을 시도했던 홍소 다물. 자, 이번 경기 경기장 내에서 응원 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의 관심과 주목을 끌고 있고요. 자, 오늘의 더위를 날려주는 두 싸움소의 경기, 6살의 동갑내기 청도의 다물, 김해 가야왕도. 자, 이런 상대를 꺾어야겠죠. 자, 공격할 채비를 갖추는 두 싸움소. 힘을 줘보는데요. 가야왕도 다물, 다물 가야왕도. 계속해서 밀치기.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되겠습니다. 힘을 줘야 됩니다. 다물 가야왕도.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접전을 펼치고 있는 두 싸움소. 힘을 주고 밀치기 공방전을 펼쳤던 두 싸움소. 보시다시피 자리는 원위치입니다. 그만큼 막상막하의 경기를 펼치고 있다는 뜻. 자, 차분하면서도 침착하게 상대의 움직임을 살피고 있는 두 싸움소. 또 공격을 가할 때는 확실하게 주고받고 있는 모습. 자, 6살 아직은 조금 어린 나이대의 두 싸움소인데요. 좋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싸움소. 힘을 끌어모으면서 호흡을 관리하는 다물 가야왕도. 자, 조금 더 먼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던 가야왕도고요. 가야왕도의 움직임을 받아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다물. 차분합니다. 고요하게 상대의 움직임을 기다리는 맹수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두 싸움소.
자신만큼이나 좋은 기량을 갖춘 상대를 깎았을 때 자신의 기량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겠죠. 2라운드 경기 시간 9분 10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먼저 움직인 다물, 받아치는 가야왕도, 밀치기, 바깥쪽으로 밀어내려는 가야왕도, 받아치고 있습니다. 다물, 간격을 살짝 두는데요. 옆을 봅니다. 가야왕도, 가야왕도 따라갑니다. 멋진 승부 끝에 달콤한 승리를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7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